오늘의 이슈, 나 떨고 있니? 이재명이 밤잠 설치는 이유. 청와대로 자리를 옮겼지만 밤잠은 아직 제대로 못 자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김병기가 코너에 몰렸습니다. 김병기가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우리 김병기 원내대표한테 전화 한 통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이판사판 김병기의 파괴력, 무지막지 김현지보다 셀까? 이거 재밌지 않습니까? 고양이한테 궁지에 몰린 쥐, 쥐가 고양이를 무는 법입니다. 과연 김병기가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전략은 무엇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의원님. 강선우의 공천헌금 1억 의혹 녹취 파일 공개. 이 녹취 파일은 2022년 김병기가 본인의 의원실에서 녹음을 했다고 합니다. 제3자를 통해서 제3자에게 전달을 했고 그 제3자가 언론에 제보를 했다라고 MBC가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살려주세요 울먹울먹하는 강선우 공천헌금 1억 의혹 녹취 파일 공개. 김병기는 과연 누구를 노렸을까? 그 녹취 파일을 왜 전달했으며 과연 그 녹취 파일을 김병기로부터 받았던 사람은 김병기의 동의를 받고 넘겼을까? 그랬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다고 하면은 김병기는 누구를 노렸을까? 무엇을 노렸을까? 이거 정말 재밌지 않아요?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지난번 강선우가 누굽니까? 우리 이재명이의 총애를 받던, 그래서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로 왔던 사람 아닙니까? 여러 가지 갑질 의혹이 벌어지자 애지중지 김현지가, 아무 근거도 없지만 애지중지 김현지 총무비서관이 강선우한테 전화했다는 건 아니에요. 너 사퇴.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죠?
정청래는 곧 장관님이라고 하면서 버팅기라라고 했습니다. 이 사안은 민주당 내의 권력투쟁, 명천전쟁의 연정선상에서도 볼 수 있는 사안이죠. 참, 정말 황당합니다. 또 재밌는 게 있어요. 녹취록이 속속 공개가 되고 있는데 안기부 출신 김병기 보좌관으로 추정되는 자에게 전화를 하면서 야, 거기 옆에 누구 없지? 안기부 출신 김병기는 왜 옆에 누구 없지라고 하면서 은밀한 전화를 했을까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런데 이렇게 민주당 중진 의원들이 막장 드라마를 찍는 과정에서도 이재명은 부패 척결, 부정부패 척결 드라이브를 걸면은 국민들한테 80% 이상의 지지를 받을 것인데 왜 내란 척결만 주구장창 외치고 부패 척결, 부정부패 척결 소리는 못 내는 걸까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진녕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지방 출장이 있는 관계로 제가 KTX 안에서 방송을 할 수 없어서 오늘 조금 30분 정도 늦게 방송 출발했습니다. 날씨가 여기도 쌀쌀합니다. <laughs> 서울도 아침에 정말 날이 쌀쌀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우리 곽상수님 매일 이 시간 기다려집니다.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걱정이다님. 지금 출발합니다. 나 떨고 있니? 이재명이 달달 떨면서 잠 못 이루는 이유는 무엇일까? 모래시계 열풍이라고 아시죠? 옛날에 최민수가 사형 직전에 박상원에게 나 떨고 있니? 했던 그 명대사, 아마 제 나이 또래 전후라고 하면 누구나 잘 기억하는 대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재명도 제가 보기에는 겉으로는 희멀건하게 해서 어제 용산에서 청와대로 옮겨갔습니다. 하지만 그 속내는 여전히 가슴이 쫀득쫀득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좀 더 심층적으로 제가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김병기하고 관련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사실 지금으로서는 당대표에서 대통령으로 된 이후에 이 당에 이재명이 본인의 대리인으로 세우려고 했던 자가 원래는 코딱도사 우리 박찬대였잖아요. 그런데 박찬대가 대표에서 미역국 먹었죠. 그 대신에 원내대표로 자기 측근, 사실 민주당의 성골이라고 하면은 386, 똥86, 우리 NL, 주사파 출신, 운동권 출신이어야 되는데 흥미롭게도 김병기 민주당 원내대표는 민주당 이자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안기부 출신입니다. 되게 신기하죠? 어떻게 보면은 민주당에는 있는 이재명의 대리인, 이재명하고 비슷한 그런 사람을 세워놓은 것이죠. 이재명 자체가 민주당에서 비주류였잖아요. 무슨 뭐 운동권 출신도 아니고 노동계 출신도 아니고 자기를 자칭 뭐 소년공이라고 하면서 마이너 중에 마이너였었는데 뭐 나름대로의 어떤 뭐 운과 나름대로의 노력으로 지금 최고 권력자까지 갔었는데 본인의 대리인으로 세운 것이 김병기 지금 민주당 원내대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만큼 대리인으로 세울 정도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 누구보다 이재명의 개인사와 그 정치 일정에 있었던 많은 부정부패 비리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사람일 겁니다. 이쯤 제가 운을 띄웠으면은 왜 이재명이 밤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고 달달 떨고 있는지 추정이 가시죠? 김병기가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한마디로 이판사판 <laughs> 이판사판 김병기 전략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무슨 말씀이냐? 나 혼자 죽을 수 없다라는 물귀신 작전으로 나올 때에 김병기는 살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김병기의 유일한 생존 전략은 나만 죽을 쏘냐라고 얘기하는 수밖에 없죠. 실제로 지금 어떻죠? 정청래가 전재수 그리고 자기의 오른팔이라고 할 수 있는 강제추행 의혹을 받는 서울시당 위원장 같은 경우에도 시당 위원장 사 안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관계를 밝혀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김병기의 의혹을 제기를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하고 있죠? 사안을 심각하게 보고 있다. 오늘이죠. 12월 30일쯤 본인의 입장을 밝힐 것이다 라고 하면서 사실상 손절각을 끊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은 이 상황 속에서 정청래가 자기 오른팔인 장경태 같은 자들은 성범죄 비위가 구체적인 동영상, 구체적인 소셜미디어에 글자까지 탁탁 다 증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끌어안고 있는 반면에 김병기는 자기는 무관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정적이라고 할 수 있는 친명계의 사실상 원내 대표인 자에 대해서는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선택적 줄세우기, 이런 입장 속에서 과연 김병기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저는 이판사판 김병기가 애지중지 내지 무지막지 김현지보다 파괴력이 더 높을 가능성이 크다고 예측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실제로 지난 대선 과정에서 그리고 지난 그 민주당 그 총선 과정에서 후보자 검증위원장이었던 자가 김병기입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만 그 이전에 2024년 4월 15일 날 총선에서 후보 검증위원장이었다는 자가 알고 봤더니만 2022년 살려주세요 하고 하면서 강선우 의원이 찾아와가지고 1억 원 돈을 보내 지역 사무국장이 돈을 받았는 사실을 알고 왜 그거 하필이면 김병기를 찾아왔지? 다들 공관위원이고 김병기는 공관위 간사였는데 정말 약간 코미디 같죠? 그런 상황 속에서 어땠죠? 김병기는 어제 MBC를 통해서 공개된 내용을 보면은 아 이거 저한테 왜 왔어요? 제가 안 이상 이거 어떻게 할 수 없죠? 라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만 그 다음날 1억 원 돈을 준 김경인가요?
더불어민주당 서울시 강서구 예비 후보에게 단수 공천을 줬습니다. 그 당시 얘기를 들어보면은 공관위 간사의 역할이 굉장히 컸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다 알고 본인 의원실로 강선우 의원을 불러가지고 그와 같은 대화를 녹음을 해놓고는 강선우가 살려주세요 의원님 <laughs> 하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만 그 다음날 1억 원을 줬던 김경희란 자에게 단수 공천을 줬다. 이게 앞뒤가 좀 다른데요. 그런데 김병기는 왜 이 녹취 파일을 깠을까요? 저는 조금 전에 얘기하는 것처럼 이판사판 공사판, 이판사판 김병기 전략의 밑자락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안기부 출신 김병기가 자기 스스로 자칭 블랙 요원이다 라고 했던 김병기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런 식으로 이재명이가 그렇게 사랑하고 애지중지했던 강선우 1억 원 녹취 파일을 깠을까요? 아무 생각 없이 깠을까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를 건드리면 더 깔 수 있다라고 밑자락을 깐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결국 현재 상황에서 용산 대통령실에서도 지금 김병기를 버리려고 하는 그런 시그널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상 김병기에 대해서는 한겨레, 뉴스타파, MBC 등에서 줄줄이 비리를 까고 있습니다. 이제는 친명 라인의 유튜브라고 할 수 있는 매부리TV에서조차도 김병기가 죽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김병기에 대한 손절각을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랬더니만 김병기, 이재명의 첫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 이재명 대통령이 첫째로 애지중지하는 것은 김현지이지만 사실상 지난 대선 과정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고 하는 강선우 의원에 대해서 녹취록을 까버렸습니다. 이것만 있겠어요?
안기부에 음습한 그 블랙 요원의 정보 취급 능력, 저는 그 김병기의 능력을 믿습니다. 김병기의 휴대폰에는 과연 어떤 녹취록이 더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상황, 제가 봤을 때는 이판사판 김병기로 나오기 위해서 나를 더 이상 건드리지 마라 라고 하는 강력한 메시지가 강선우 1억 원 녹취록 공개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만히 앞으로 있으면은 이재명과의 대화, 그리고 대선을 같이 했던 국무총리와의 대화, 이런 부분도 대부분 다 녹음했을 가능성 매우 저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연 오늘 김병기는 본인의 입장을 밝힌다고 했습니다. 근데 오늘 입장이 어떨지에 대한 예측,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죄송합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하면서 석고대죄하면서 물러날까요? 아니면은 딱 잡아떼면서 나는 피해자다라는 식으로 나갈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죠? 제가 이미 밑자락 다 깔았잖아요. 제가 99.9% 제가 거의 확신합니다. 김병기는 나는 억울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사건의 실체적 진실을 밝힐 때까지 물러나지 못한다고 할 가능성이 저는 거의 100%에 가깝지 않을까 예측을 합니다. 실제 오늘 언론 보도를 봐도 민주당의 수석 대변인 박수현이가 뭐라고 하느냐, 뭐 벌써 오늘 정도 하면은 무슨 얘기를 할지 다 의사소통을 했겠죠. 그 과정 속에서 사퇴보다는 해명 쪽에 무게를 두고 있는 것으로 안다라고 민주당의 박수현 의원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 추측이 맞다고 하면은 박수현의 의원의 말이 같은 일맥상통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재명으로서는 지금 좌불안석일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대통령에 임명된 지 6개월 남짓 되고 있는데 가장 먼저 현직 대통령의 권위에 도전한 자는 첫 번째는 정청래였죠. 정청래가 당대표를 통해 가지고 결국 이재명의 리더십에 스크래치를 냈죠. 그랬더니만 당대표 취임했을 때의 첫 번째 이재명이가 밝힌 메시지가 뭐예요? 원팀 정신. <laughs> 오죽 정청래가 자기하고 다른 소리를 할 것 같았으면은 한 목소리 내달라고 요청을 했겠습니까? 근데 정청래로 인해 가지고 이재명의 리더십이 끓기니까 그 다음에 있었던 것이 결국 원내대표 밀어가지고 김병기가 됐는데, 문제는 김병기의 지금 10가지 의혹. <laughs> 오늘 지금 한겨레였나 아니면은 경향신문에서는 김병기의 7대 의혹이라고 해가지고 7가지 의혹을 이제 아주 상세하게 어제 설명을 했더만요. 그런데 오늘 한겨레로 저는 기억하는데요. 한겨레에는 도표로 <laughs> 7개에서 3개가 더했어요. 10대 의혹을 도표로 쫙 정리를 했더라고요. 제가 최진녕TV에 한겨레 신문에 일목요연한 도표를 제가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요. 이 방송 끝나고 한번 오셔가지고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는데요. 이 정도로 10대 의혹을 깠다라고 하면은 결국 너 죽어! 라는 소리잖아요. 그런데 김병기는 여기서 죽을 김병기가 아니죠. 그런데 안 죽으려고 하는 유일하게 살 수 있는 전략은 뭡니까? 이게 수류탄 핀 뽑고 다 죽자라고 하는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게 이재명으로서는 이 문제로 해서 손절을 치려고 했는데 김병기가 강선우 파일을 까버림으로써 실력 행사에 들어갔던 것이죠. 강선우 파일은 김병기의 이판사판 전략의 수류탄 안전핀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강선우는 버린 카드였지 않습니까? 지난번 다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도 장관 후보에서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유일하게 물러난 것이 강선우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스크래치가 났고, 이재명의 입장에서도 굳이 강선우를 두둔해야 될 필요는 없는 것이죠. 그 정도로 저는 김병기는 치밀한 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으면서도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꺼낸 첫 번째 카드가 김병기는 강선우 카드였던 것이죠. 만약에 이 상태에서 계속 정청래와 이재명 청와대가 김병기를 압박해오면은 그 다음은 누가 타겟이 될까요? 사실 이 부분은 이미 김병기 의원의 그 보좌관들이 깠던 휴대폰 그 카카오 아니 텔레그램 단텔방 내에 있는 것에 이미 일정 부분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 김병기가 겉으로는 이재명하고 친한 것 같지만 이재명에 대해서 별로 좋아하지 않는 듯한 얘기가 있고, 거기다가 또 하나의 내용이 나옵니다. 김민석 현 국무총리에 대해서도 굉장히 떨떠름해하는 듯한 뉘앙스의 글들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은 김병기는 어떤 취지에서 그런 글을 썼을까요? 1번 타자 안전피를 뽑았는 것이 강선우라고 한다고 하면은 진짜 김병기의 이판사판 전략의 핵심 타겟은 저는 김민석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김민석의 뭐 지난 국무총리 인준 과정에서 있었던 뭐 그 각종 그 배추밭 <laughs> 투자 의혹 뭐 이런 것들과 관련해 가지고 내부적으로 과연 김병기가 모르고 있을까요? 저의 강력한 추측일 뿐이지만 타겟이 될 가능성으로 그렇게 예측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나를 건드리지 마라 라고 하는 협박인 셈인 것이죠. 물귀신 작전 맞습니다. 나만 죽을 쏘냐. 논개 작전이라고도 하죠. 저는 김병기의 논개 작전 과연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살려주세요. 강선우 공천헌금 1억 의혹 녹취 파일 공개. 궁극적으로는 정청래와 이재명 대통령에게 나 더 이상 건드리지 마 라고 하는 협박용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뇌피셜을 펼쳐봅니다. 제 개인적인 강력한 추측이라고요. 뭐 사실인지 여부는 앞으로 두고 봐야죠. <laughs> 재밌죠?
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공감하시면은 지금 보시는 휴대폰 두 번 똑똑 두드려 주시면은 최진녕TV 쑥쑥 올라갑니다. 정청래는 입이 귀에 걸리네. 그렇죠. 정청래는 사실상 꽃놀이패를 쥐고 있죠. 정청래는 이미 다 까발리고 지금 MBC, 한겨레, 경향, 뉴스타파가 다 까발리고 있기 때문에 원래 그러잖아요. 싸움은 싸움 거는 시누이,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얄밉다고 하죠. 지금 정청래는 그냥 지그시 눈 감고 씩 웃으면서 화장실에서 미소를 짓고 있을 것으로 강력히 추정합니다. 오늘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김병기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는 사퇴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사실 사퇴할 경우에는 바로 원내대표 선거가 내년 1월, 2월 중에 있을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정청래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계파 후보를 원내대표로 밀어 넣을 가능성이 있다는 보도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는 점에서 민주당의 당내에 있던, 어떻게 보면 당과 청와대 사이에 갈등이 있었는데 이제는 당내 갈등으로까지 이게 그 김병기의 문제가 불거지고 있다라는 점에서 국민의힘으로서는 한번 지켜보면서 사실 이런 정도가 됐다라고 하면은 오늘 사퇴를 거부하고 그냥 버티기로 들어갈 경우 바로 국민의힘으로서의 대책은 뭐죠? 김병기 특검이죠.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 특검하자라고 한다고 하면은 국민들이 굉장히 공감할 겁니다. 강선우 일타쌍피로 보낼 수가 있고, 강선우는 가장 지근거리에서 이재명을 보좌했죠. 사실 그런 말도 있습니다. 왜 강선우를 낙마시켰을까? 강선우가 이재명과 무지하게 친한 듯하게 뭐 팔짱 끼고 있는 사진 많잖아요. 자, 한번 볼까? 그게 팔짱 끼고 있는 사진이 제가 어딘가 있었을 텐데. <laughs> 그러니까 긁힌 사람이 누굴 것인가? 뭐 댓글에 보면은 애지중지 뭐 누가 그거 정말 기분 나쁘다고 하면서 강선우한테 전화했을 가능성도 뭐 그런 호사가들의 이 얘기가 있습니다. 뭐 그렇다는 얘기인 것이고, 그게 뭐 근데 어쨌든 강선우한테 그 너 사퇴라고 전화했는 것은 그 당시 대통령실 총무비서관이었던 비서실장이었던 김현지였다는 것은 이미 공지의 사실이잖아요. 진짜 이걸 보면은 여인천하야, 여인천하. 이거는 민주당의 이재명 인근에는 재밌죠? <laughs> 아유, 우리 그 스패너님 지금 여기 보자, 성함이 해리슨님. 오케이, 해리슨님, 제가 금융치료 좀 해드릴게요. 제가 스크린샷 해뒀으니까요. 제가 말씀드리죠. 댓글에 여러 가지 의견 올려주시는 우리 개딸님들 언제나 환영입니다. 하지만 쌍욕하고 하는 분들은 제가 확실하게 금융치료 해드린다라는 말씀 드렸죠. 제가 증거를 기본적으로 해놓았으니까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 또 있네. 네, 해리슨님 계속 올리고 계시는데, 오케이. 앞으로도 계속 해리슨 8959님 밑에 사과 글을 올리지 아니하시면은 완전 허위사실 한가발하고 러브샷 하는 것은 김문수입니다. 그리고 저한테 저렇게 했던 것은 이른바 사이버 명예훼손으로 그 금융치료뿐만 아니고 바로 할 수 있는 것이 뭐냐. 아니, 옆에서 문이 열렸나? 제가 운전하고 있는 것이 아니란 것은 뭐 잘 아실 테고, 아, 이제 됐구나. 예. 글을 그따위로 올리는 분들한테는 우리 사이버 명예훼손으로 허위사실 적시잖아요. 저는 우리 한가발하고 한뚜껑하고 러브샷을 한 사실이 없습니다. 그냥 같이 사진 찍는데 같이 사진을 찍었을 뿐인 것이고, 쌍욕했던 사람한테는 제가 명확하게 책임을 묻겠습니다. 제가 누구예요? 변호사잖아요. 그거 하나 못하겠어요? 댓글로 사과하는 글 지금 올리세요. 안 그러면 정말 제대로 제가 금융치료 그리고 콩밥 선물 드릴 수가 있다는 점 명확하게 경고합니다.